네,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 최근에 하락세를 이어오면서 이 시각 현재는 1,053원 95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 외국인의 동향에도 영향을 미치고 또 수출 기업에도 상당히 실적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자세하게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대신경제연구소의 문남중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1,050원대 붕괴 가능성에 대해서 시장에서 의견이 상당히 분분한 상황입니다. 먼저 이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일단 지금 현재 환율 흐름을 보면 이제 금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50원대 초중반 정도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런 상황을 좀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서 그런 염려를 하는 이유들은 최근의 흐름 자체가 좀 우호적인 환경이 상당히 많아서 그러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한국 경제만 놓고 본다고 해도 지금 경상수지 확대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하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2분기에 접어들게 되면 계절적으로 또 수출이 정상화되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수출업체들의 네고 물량들이 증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국내 증시를 놓고 본다고 해도 3월 26일 이후부터 그 연속적으로 외국인 자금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 자체가 아무래도 원달러 환율의 하락 압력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좀 그렇게 전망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서 이제 1,050원대로 좀 하향하는 모습들이 나오니 그 외환당국의 개입 경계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1,050원대의 하향 시도를 높이는 좀 요인으로 작용하는 부분들도 있다는 거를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최근 이 금주 들어서 미국 증시의 하락하는 흐름이 좀 이어질 걸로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좀 약해야지 여지가 상당히 높은 분들을 본다고 하면 아무래도 1,050원대 초반 정도에서 좀 환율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전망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 1,050원대 초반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만 계속해서 1,050원대 하향 이탈을 좀 중기적으로 보자면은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먼저 대내적인 변수들을 짚어주셨는데 대외적인 변수를 보자면은 단연 달러화의 흐름이 될 텐데요.
네.
달러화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일단 뭐 방향 자체는 어차피 달러화 강세 기조로 계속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전망을 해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최근 옐런 연준 의장이 조기 금리 인상 파문에 대해서 진화에 나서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달러화 그 상승 흐름에 좀 약간 속도 조절을 좀 이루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긴 있지만 뭐 이런 부분들은 좀 일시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큰 전제를 본다고 하면 결국에 미국의 연준의 그 테이퍼링은 계속 이어질 걸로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을 본다고 하면 달러화의 추세적인 강세 흐름은 지속될 걸로 그렇게 좀 전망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2, 4분기만 놓고 본다고 해도 그 연준의 그 테이퍼링은 계속 된다는 점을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ECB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플레이션 압력을 조치를 시키기 위해서 추가적인 통화 완화 정책을 할 여지가 상당히 높다는 부분들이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지금 4월 소비세 인상을 하고 나서 내수 위축에 대한 부분들을 상쇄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자산 매입을 확대할 여지가 상당히 높은 부분들을 본다고 하면 아무래도 2, 4분기에는 이러한 선진국의 통화 정책 자체가 강달러 흐름 자체를 완만하게 상승 쪽으로 좀 방향을 가다가 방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내부적인 변수로는 앞서서 외국인들의 순매수 그리고 이 수출 물량이 좀 많아지는 것, 정상화 이것을 꼽아주셨는데 이러한 부분을 바탕으로 내부의 수급 환경도 보다 자세하게 짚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일단 뭐 최근에 외국인 뭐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국내 경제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수출 동향을 좀 살펴볼 여지가 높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 3월 수출만 놓고 본다고 하면 대선진국 수출은 좀 개선되고 있는 조짐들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제 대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좀 부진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서 아무래도 뭐 계절적으로 좀 수출이 정상화되는 시점이 이제 2분기 이후부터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추이를 좀 지켜볼 여지가 상당히 있어 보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현재 수출의 회복 조짐이 좀 미약하게나마 나오고 있는 상황 하에서 뭐 물가도 지금 안정되고 있는 부분들을 본다고 하면 아무래도 그 정부 당국 입장에서는 뭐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쪽으로 이제 통화정책 흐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2분기를 놓고 본다고 해도 원달러 환율 자체는 아무래도 1,040원에서 1,090원 정도로 박스권 흐름을 좀 지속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수급 환경 자체는 이제 향후 좀 좋아질 여지가 높다는 측면을 좀 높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외환당국이 앞서서 소극적인 대응을 보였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외환당국이 이 개입을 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로 평가를 하세요?
일단 지금 상황을 놓고 본다고 하면 뭐 개입 기대감을 뭐 높일 필요는 없다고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전반적으로 본다고 하면 경상수지 흑자 확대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시중에 그 수출업체의 그 레고 물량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갔는데 하락 압력으로 작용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크다는 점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결국에는 뭐 외환당국 개입을 하게 된다고 하면 결국에는 원달러 환율을 높이겠다는 의지를 내보이는 부분들이긴 하는데, 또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또 실익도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향후 정부 입장에서는 좀 소극적으로 대처할 가능성이 높다고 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앞서서 여러 가지 대외적인 환경 짚어주시면서 일본의 환경도 살펴주셨어요. BOJ 같은 경우에는 이 소비세율 인상에 대한 리스크를 또 최소화하기 위해서 추가로 자산 매입을 단행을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통화정책 회의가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세요?
아무래도 이번에는 그 추가 부양에 대한 기대감을 낮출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번에는 네.
네, 결론적으로는 그 추가 경기 부양을 하겠다는 이런 피력감을 통해서 기대감을 좀 높이는 쪽으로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소비세 인상 이후 경기가 위축되고 있는 부분들은 현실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아마 일본 정부 같은 경우에는 5월 달 중에 그 소비세 인상 이후 발표되는 경제 지표를 확인한 이후에 추가적인 경기 부양에 대한 부분들을 결정할 소지가 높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시적으로 좀 뭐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뭐 엔화 강세가 좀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소비세 인상으로 BOJ가 추가 경기 부양을 나타낼 수 있다는 기대감이 더 커질 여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엔화 약세 흐름은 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전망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서 이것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 알아봐야 할 텐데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1,050원대의 초반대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이것을 감안한 투자전략 그리고 향후에 만약에 1,050원 선이 붕괴된다면 어떻게 시장을 봐야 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일단 뭐 이번 주는 미국 증시 하락 흐름이 상당히 좀 중요한 관건이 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원달러 환율 전반적인 흐름 자체를 보고 한다고 하면 국내 증시 역시 이번 주에는 좀 지지력 테스트 과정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전반적으로 좀 내수 경기에 강한 뭐 금융주나 유통주 같은 원화 강세 수혜주들이 이번 주 국내 증시에서 좀 상승 여력이 돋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결국에는 미국 증시가 추가 하락을 보인다고 하면 외국인 매수세가 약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원달러 환율의 흐름 자체가 1,050원대 초중반 흐름에서 좀 등락을 거듭할 걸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은 1,050원대 초반대에서 등락을 거듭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전반적인 외환시장에 우리가 유념해서 봐야 할 사항들 정리를 해봤고요. 함께해 주신 분은 대신경제연구소의 문남중 연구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